핫식스! 핫식스!
아, 야, 배고프지 않냐?
진짜 배고파 진짜. 정신이 언제 와?
빵 먹을래?
빵?
아, 근데 사람이 귀찮은데?
야, 빵 사러 가기 귀찮지?
귀찮아 귀찮아.
아, 진짜 귀찮아. 귀찮지? 야! 야!
어? 왜?
이렇게 하나. 야, 되게 터졌어. 돼지 같아가지고 진짜.
저 빵 사왔어요. 빵.
야. 네? 나 속으로 싫어하는 거 몰라?
야, 이게 뭐야?
아우 진짜.
아.
빵! 아!
아, 속으로가 뭐야?
여기 누르면 숨 못 쉬어?
여기 여기. 연기해. 왜 한 번 더 하라고?
아, 이상 이상해 이상해.
저 혹시 당신이 그 전설의 일진 고은지?
언니 여기요.
아이 자식.
아, 감사합니다 언니.
절 제자로 받아주십시오.
나는 이미 은퇴했네.
야, 어디 갔어, 이씨.
뭐야 이 빵 셔틀은?
빵 셔틀?
어.
빵 셔틀이랬냐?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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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아.
야, 이게 뭐야?
아우 진짜.